1995년 인도 델리 한복판 한밤중 공원에서 젊은 여성의 시신이 발견됐다. 그녀의 이름은 브룩 브라운, 미국에서 유학 온 20대 학생이었다. 발견 당시 그녀는 정교하게 접힌 상태로 작은 물웅덩이 옆에 놓여 있었다. 폭행의 흔적은 없었지만 목에는 미세한 압박 자국이 남아 있었다. 경찰은 현장을 즉시 봉쇄했다. 그러나 주변은 이미 많은 발자국과 타이어 자국으로 뒤섞여 있었다. 결정적 증거는 하나도 남아있지 않았다. 브룩은 그날 학교 행사에 참석한 뒤 혼자 숙소로 걸어가다 사라졌다. 마지막으로 CCTV에 찍힌 모습은 누군가와 짧게 마주친 장면뿐이었다. 그 사람의 얼굴은 그림자에 가려져 보이지 않았고 카메라 각도도 너무 멀었다. 경찰은 그녀의 지인을 모두 조사했다. 동료 학생, 교수, 행사 관계자까지. 하지만 알리바이는 모두 명확했다. 유일한 단서는 브룩의 손에 남아있던 잔뜩 뜯긴 흙, 누군가와 거칠게 몸싸움을 한 흔적이었다. 그러나 부검 결과는 더 난해했다. 사망 추정 시각이 CCTV 마지막 기록보다 몇 시간이 뒤였다. 그 시간 동안 그녀는 어디에 있었던 걸까? 목에 남은 압박 흔적은 성인 남성의 힘이라기엔 너무 약했고 여성의 손아귀로 보기엔 위치가 이상했다. 마치 목을 누르려다 고의적으로 힘을 뺀 것 같은 형태였다. 사건 발생 후 캠퍼스 주변에서 정체 모를 인물들이 목격됐다. 어둠 속에서 브룩의 집 방향만 지켜보던 사람들. 하지만 그들은 다음날 모두 사라졌다. 브룩의 가족은 미국에서 날아와 사건 해결을 촉구했지만 증거는 점점 지워져 갔다. 인도 경찰은 연인 관계의 갈등, 우발적 범행, 캠퍼스 내 은폐 사건까지 다양한 가능성을 제기했지만 어느 것도 입증되지 않았다. 지금까지 남은 건 딱 하나, 브룩이 마지막으로 본 사람, 그 정체만이 이 사건의 열쇠였다. 하지만 그 얼굴은 CCTV 깊은 그림자 속에 묻힌 채 지금도 세상 밖으로 나오지 않았다. 델리의 밤, 조용한 공원 한복판, 브룩 브라운의 죽음은 아직도 미제로 남아있다.